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야무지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싶은 야무진이 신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 이어서 약보합권에 있는 모습의 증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어제는 약보합권에서도 파란불이었지만 오늘은 빨간불이죠. 이럴 때 우리 주주분들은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어야 됐는데 수익 좀 챙기셨나요? 자, 보시는 것처럼 환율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저점을 다지고 상승 방향을 돌릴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게다가 떠나갔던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장 중반을 넘어선 이제 장 마감 1시간 전이죠. 수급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증시가 저점을 다져주고 방향을 돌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코스피 차트의 큰 그림을 그려봤었을 때 한 단계 레벨업이 된 상태에서 지금 이곳을 지지해주고 레벨업 상태를 유지시켜 줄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이전의 지수 자리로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돌입할 것인가 라고 지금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럼 이럴 때는 주가가 상방이든 하방이든 갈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단기적인 매매 전략으로 증시를 바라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매월 1월에는 약간 상승장의 방향을 그려줬었거든요. 보시다시피 1월에는 항상 양봉이거나 고점 부근에서 상승이 나와주긴 했어요. 그렇다는 점을 생각했을 때 지금 다시 한번 돌려주면 레벨업 상태에서 큰 상승이 나와주겠다. 그런 시각을 가지고 증시를 바라보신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리듬을 잘 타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부분 꼭 주목해 주시고요. 자, 적어도 이럴 때는 종목과 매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7만 명과 함께하는 차트 마법사 주식영웅. 자, 여기 검색에 차트 마법사라고 치면은 이러한 이쁜 마크가 나타나요. 이 사이트에서 제가 종목 분석뿐만 아니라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을 보시다시피 3일 전이죠. 주말에 남겨드렸어요. 그러면서 중국발 코로나, 자, 경남제약, 화일약품, 국제약품, 영진약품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다 바로 어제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경남제약은 어제 바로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은 종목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판단 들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남겨드렸던, 자, 지금 가장 주목해볼 만한 국제적 이슈가 있죠. CES 관련된 종목군 제가 남겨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레인보우틱스, 오픈베이스, 마인즈넷, 솔트룩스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레인보우틱스 하루가 뒤에 상승을 보여줬지만 어떻게 됐죠? 레인보우틱스 보시다시피 자, 지금 25%를 넘어가고 있죠. 오늘 고가 28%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직 종목 선정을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종목에 좀 참고를 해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제가 지금 시기 항상 강조드리고 있지만 지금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지수에서 말씀드리고 있죠. 상방도 하방도 지금 다 갈 수 있는 방향이니 적어도 지금 이번 달에 방향이 결정될 거라 보여져요. 그럼 그때까지는 주가가 상하파동을 그릴 때 안정적으로 저점 매수해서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 전략을 가지고 증시를 바라봐야 되겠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누구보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이렇게 영상 남겨드리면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금일 마이너스 1.7% 하락이 나와주면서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상승 조정 횡보를 보여주는 저점을 깨지 않고 지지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여기 갭하락이 나왔죠? 갭하락이 나왔다는 얘기는 나 하락할 거란 얘기인데 왜 아이러니하게도 이 저점을 지켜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러한 인위적인 움직임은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는 거고, 자, 카나리아바이오는 무상증자가 이슈가 있어요. 근데 밀렸습니다. 밀렸어. 이때 무상증자 한다고 했는데 언제? 1월로 밀렸습니다. 그리고 1월에 이슈가 이루어질 것이 12월 말이죠. 곧 마감이 되고 올해 한 해 끝나고 나서 내년의 시작이 바로 무상증자 이슈가 시작될 것 같은데 카나리아바이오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가 헬릭스미스 지금 인수한다. 합병 이슈 떴습니다. 게다가 지금 생산기지인 두원사이언스 제약도 지금 인수했고, 거기에 세종 메디컬 R&D 센터죠. 세종 메디컬도 인수를 했다. 몸집 불리기에 나섰다는 거죠. 네, 주목해야 되는 게 카나리아가 고문을 영입을 할 때 이전 HLB의 주가의 상승을 이끌었던 고문을 이번에 영입을 했어요. 임시 이사죠. 자, 임시 이사인데 예전에 HLB의 주가를 이끌었던 이사다. 그러면서 HLB가 지금 동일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몸집 불리기. 이런 몸집 불리기에 강력한 요즘 주가의 모멘텀을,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주는 무상증자까지. 그렇다면 지금의 자리는 굉장히 저점이 될 것이고, 결국 이런 이슈가 하나씩 하나씩 폭발되기 시작하면서 쭉쭉쭉 상승이 나올 것이다. 왜? 이미 벌써 세력이 강력하다는 거 이미 이전에 알려줬어요. 그럼 이번에 가만히 있을까요? 이러한 상승의 이슈를 다 가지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꼭 이 종목은 지금 저점의 자리를 잡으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게다가 신규 매수하신 분도 나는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은 이날 저점을 손절가로 잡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큰 수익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불안하다? 이날 저점과 이날 저점 사이를 분할 매수로 들어가신다 하면은 내려올 때마다 10분할 정도 하세요. 시간이 좀 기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수익과는 굉장히 강력할 것이다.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할 수가 있다. 물론 지금 HLB도 지금 기모기하고 있죠. HLB그룹이 기모기하고 있는데, 자, 카나리아 바이오 그룹이 셀까요? HLB 그룹이 셀까요? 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참 웃기죠. 세력들의 주가를 좀 움직인다는 얘기를 한다는 게. 근데 여러분들 그냥 세력을 크게 생각하시는 게 나쁜 세력, 막 돈을 만들기 위해서 영화에서 보시는 것처럼 막 그런 세력이 아니라 그냥 주가를 관리해주는, 주가를 상승시키는 세력, 내 주가를 움직여주는 모든 총칭을 세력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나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저점 매수만 잘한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 우리도 같이 이런 세력들과 함께 여러분들 모두 카나리아 바이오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분명히 매수만 잘하면, 매수 타점 잘 잡으면 큰 수익이 나올 때, 큰 상승 나올 때 여러분들 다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꼭 이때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카나리아 바이오 오늘 수급 분석을 좀 해볼게요. 자, 하락이 나와줬는데 하락이 장 초반에 강력하게 나왔어요. 나오다가 후반 들어갈수록 줄어들었죠. 점점 좀 줄어드는 얘기는 조만간 저점 잡힐 거란 이야기고, 반면에 그러면서 금융투자는 약간의 단기성 자금을 좀 봐야 되고요. 연기금이랑 투신이 지속적으로 좀 매수가 들어와준다는 점을 생각해 봤었을 때, 아, 지금 저점 부분이 잡혀가고 있구나 꼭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수급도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 거기에 이슈도 강력하다. 그렇다면 당연히 큰 상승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 이러한 큰 상승의 수익 구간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은 카나리아 바이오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분명히 이 종목으로 관심 있게 두신다면 제가 가져간 수익보다 여러분들 몇 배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 뒤에서 다 남겨드릴 테니까 아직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은 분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주식 재테크를 하신 많은 분들이 주가의 변동성에 원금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셨다면 종목 선정 힘들지 않게 최소한 제가 남겨드렸던 종목으로 매매 전략만 여러분들이 잘 세우셨다면 다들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셨을 텐데요. 안타깝게도 확인을 못하신 건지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로 발만 동동거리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으로 원금 손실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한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지난 10월부터 이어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원금 회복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으시면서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매매 방법 또한 교정을 많이 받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이전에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마음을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할 급등이 곧바로 나올 20%에서 상한가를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종목 한 종목을 일체 비용 요구 없이 매일마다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수익을 새해 첫날이죠. 어제에도 그 전일에도 이렇게 마지막 장에서도 그 전일에도 이렇게 매일매일 함께 수익을 나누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오늘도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정확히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급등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옵티코어 종목을 알려드렸거든요. 뒤에 보시는 차트가 옵티코어 차트인데요. 신규 상장한 종목이 삼성전자의 유증 참여 이후로 오늘 강력한 수급이 들어올 것이라 판단하면서 이 종목을 장전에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전 고점에서 강한 수급과 함께 시작하는 것을 보고 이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강력한 수급과 함께 어떻게 상한가까지 도달했죠. 이렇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세력들의 수급, 차트, 이슈까지 분석해서 최고의 종목 한 종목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른 것보다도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큰 수익 낼 수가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 수익으로라도 저랑 같이 매일 한번 해보시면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은 꾸준히 벌어가실 수가 있는 거죠. 게다가 요즘 트렌드, 자, 요즘 같은 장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에 조정받고 이미 상승이 한번 나온 종목이 조정받고 다시 상승이 나온 직전의 매매 전략과 종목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적은 리스크로 강한 상승의 큰 수익 종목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런 종목들을 매일 꾸준히 알려드리니까 안정적으로 매일 꾸준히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이렇게 쉬운 단타로 매일 수익 내는 수익 공유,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매수 타점 공유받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아래 전화번호 010-2245-5727로 숫자 1이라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1이라고 남겨주셔도 그냥 무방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매번 감사하다고 뭐 원금이 됐습니다 막 이렇게 남겨주시는데 그런 말씀 하나하나 다 감사하다고 생각하지만요. 자, 이렇게 1만 보내주신다고 하더라도 그 마음만은 간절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1만 보내주셔도 무방히 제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시나리오 공유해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다 보니까 이제 매일마다 제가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다 보니까 가끔 오류로 문자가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생기시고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보시는 것처럼 8시 55분 이전에는 무조건 보내드리니까요. 혹시 보내주셨는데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전화 주시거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침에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9시부터 3시 30분까지 장중에 실시간 단타 매매를 저희 라이브 카톡방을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수익 많이 내드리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시간 상관없이 제가 지속적으로 종목 알려드리면서 같이 함께 16% 이렇게 다 같이 함께 수익을 내고 있고요. 끊임없이 오전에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시간으로 단타 매매하는 저희 라이브 카톡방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010-2245-5727로 라이브라고 보내주시면 제 라이브 카톡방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문자로 남겨드리니까 그대로 하셔서 저희 라이브 카톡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번 달은 시장의 변동성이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저점이 지지가 됐다, 아니 지지가 깨졌다라고 말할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을 잡기 위한 매매 전략을 세워두면서 바라봐야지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지키실 수가 있고, 오늘 저처럼 제가 이렇게 2천만 원 가져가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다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전략 없이, 이러한 전략의 종목 없이 증시를 바라보신다면 사실 쉽지가 않은 장세인데요. 최소한 제가 이런 증시에 맞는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거기에 맞는 매매 전략으로 큰 상승 나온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매매 전략과 종목 선정이라도 꼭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문자로 매일 추천주 공유해드리는 거, 라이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수익 함께 공유해드리는 거 일체 비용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꾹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저랑 같이 해보시죠. 그럼 여러분들 매매에 많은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6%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자면 뭐다? 수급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왜? 항상 상승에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쫓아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장대 양봉이 나오면 눌렸을 때 사서 안정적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그건 마찬가지로 고점에 있던 저점에 있던 이 원칙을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생각해 두셔야 돼요. 갑자기 내 손이 갑자기 매수를 누르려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고점 아닌가? 생각 먼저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보시다시피 지금 외국인이 상승이 나와주니까 매도 수량이 나와줘요. 일정이 잡혀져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곧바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면 당연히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에서 팔고 수익을 정리하려고 하겠죠. 지금 저점이 높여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결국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급이 좀 매도하고 있네. 근데 최근에 매수 시장이 좀 들어와 주기 시작을 한다. 이런 부분만 좀 인지하고 있으면 돼요. 지금 자리는 저점이라는 바겐세일 구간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상승이 나왔고 좀 조정을 받겠지만 하락이 나와주겠지만 다시 한번 상승으로 변화될 가능성이 높겠다. 즉 내일 들어간 게 아니라 쫓아 들어가지 말고 저점의 자리에서 매매 계획 세워서 안전하게 윗부분에 쫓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 이런 저점 구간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세워야 되겠다. 그러면서 안정적으로 최저점을 매수해서 다음 수익권 가져가고 또 수익권 가져가고 모르겠다면 냅둬서 내가 얼마나 수익 가져갔었을 때 챙겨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나리아바이오는 지금 여러분들 기억해둬야 될 게 무상증자라는 이슈를 가지고 있어요. 1월 달에 무상증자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시자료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게 지금 연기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일정에 맞춰서 변동성이 나와주면서 큰 상승 나와줄 거고요. 네, 1차적으로 수익 챙기셔야 되고요. 자, 무상증자 권리락이 떨어지면은 권리락 전에 하락이 나와준다는 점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 챙겨야 되겠다. 그리고 눌렸을 때 다시 사서 가져가는 그런 전략으로 수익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고요. 자, 지금 말씀드린 앞부분에 제가 말씀드렸죠. HIV 임원을 지금 영입해 놓은 상태, 그런 항암 이슈가 나와주고 있다. 근데 항암 이슈가, 자, 첫 번째는 두원사이언스 제약을 100% 인수를 하면서, 자, GMP는 제조 기술입니다. 제조 시설.
자, 카나리 HLB가 HLB 글로벌이란 HLB 제약 글로벌 이렇게 마련하면서 value chain을 하면서 바이오 제약 그룹으로 세계적인 바이오 제약 그룹 발돋움할 것 이렇게 하면서 예전부터 주가가 상당 오고 또 인수하고 확장시키고 인수하고 확장시키고 이러면서 지금 거의 글로벌 기업이 돼버렸죠. 주가도 엄청 많이 상승을 했고요. 근데 딱 초기적인 모습이 지금 카나리아바이오가 그걸 그대로 쫓아가고 있어요. 결국 HLB 제약처럼 세종 메디컬 인수하면서 신약 개발하고 그다음에 여기 맞춰서 생산 시설을 부원사이언스 제약 생산 시설까지도 지금 마련해 놓은 거죠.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자, 카나리아 바이오에 오레고보맙을 투약했더니 암 진행이 멈췄다. 뭐라고? 멈췄다고요. 멈췄다고요. 치료가 됐대요. 치료가. 굉장히 긍정적이죠. 치료를 하기 위해서 약을 투여하는 건데, 그래서 실험 결과를 가져가는 거고 실험 데이터를 확정하는 거고 안정성이 평가가 이뤄진 이후에나 투약을 하면서 치료를 할 수밖에 없는데 오레고보맙은 암 진행이 멈췄다고요. 어떤 것보다도 긍정적인 결과인 거죠. 치료 목적으로, 치료 목적이라는 얘기가 무슨지 아시나요? 더 이상 어떤 약물에도 하지 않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지푸라기라도 부여잡는 심정으로 이 약물이라도 한번 해봐. 한번 해볼래? 그러면서 하는 게 치료 목적 사용 승인입니다. 거의 가장 끝단에 있는 거예요. 근데 사용 승인을 받은 첫 환자의 수치가 정상 범위로 회복이 된다? 엄청난 긍정적인 이슈입니다. 너무 아이러니하게 너무 동일하게 돌아가잖아요, HLB랑. 자, 2018년에 HLB로 돌아갑니다. 주가가 10배 나오기 전에 자, 리보세라닙이 항서제약에서 이렇게 첫 환자를 하면서 회복됐다. 중국에서는 직접적으로 계속 사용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긍정적 인정을 받았고 HLB 이런 리보세라닙을 사왔죠. 그러면서 이 결과 데이터를 계속 이야기해요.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10배까지 뻥 튀게 돼요. 근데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카나리아바이오 회복이 됐다고 벌써부터 나와주기 시작을 한다. 당연히 이 기대감은 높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기간이 꼭 무상증자가 며칠 남지 않은 지금 시점부터 나오기 시작을 한다. 보시면은 자, 오늘 나온 기사예요. 오늘 나온 기사. 그렇기 때문에 16% 상승이 나와준 거고, 이거는 이제 시작점이 될 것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좋은 약효가 있다라는 것만 살짝 보여줬을 뿐인 거죠. 변동성이 이제서 그릴 텐데 안정적에서 매수를 하고 기대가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면다가 이제 무상증자 이슈가 나와주면은 또 한번 뻥 튀게 되겠죠. 뻥 올라가겠죠. 주가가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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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줄 텐데 다시 눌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 나와주죠. 자, 이슈가 너무 HLB랑 맞아떨어지고 지금 저점도 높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12월이고 1월에는 무상증자도 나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종목 그래서 관심을 넣어두고 보셔야 돼요. 왜냐, 항상 바이오 종목이 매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이 한 종목씩은 있어요. 카나리아 바이오가 그런 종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내년에 HLB와 카나리아 바이오 이 두 종목 중에 하나는 두 종목 다 엄청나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지금 상황으로서는 큰 주가의 큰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저점자에서 지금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주고 지금 말씀드렸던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카나리아 바이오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안정적으로 꼭 공략해. 저점 지금 추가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 상승이 나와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절대 추가 매수하시면 안 되고 눌렸을 때 하셔야 돼요. 기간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일정주에 일정주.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슈가 나왔을 때 쫓아 들어가는 방법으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눌림목 자리에서 안전하게 저점 매수, 저점의 자리에서 공략해 보실 추천해드리고요. 중요한 거는 저점에 잘 선점하신다고 하더라도 정확한 안정적인 매수 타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아래 번호 010-2245-5727로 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카나리아 바이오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매수와 매도 타점 명확하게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매도 타점 좀 구간별로 제가 매매 신호를 좀 세워놨어요. 앞부분에 수급 분석을 좀 해놓고, 그래서 무상증자 때까지 1차로 보내드리고 무상증자 이후에 다시 한번 2차로 보내드리는 수익 전략을 가져갈 텐데요. 자, 이렇게 제가 자세하게 세워둔 매매 시나리오 카나리아 바이오로 저 내년에도 좀 큰 수익 얻어갈 거라 지금 기대감을 엄청나게 좀 세워두고 있는데 계속 그래서 지켜보고 있어요. 자료도 계속 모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먼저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나리아 바이오 이 종목에 대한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에 대해서 제 매매 시나리오, 무상증자 전까지의 매도 타이밍이에요. 이런 매매 시나리오를 한번 받아보고 참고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전화번호 010-2245-5727로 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매매 시나리오, 자세한 매매 시나리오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받아보셔서 참고라도 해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에 매매에 큰 도움 되실 거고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감사하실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공략해보세요. 제가 이번 달에도 엄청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급등 수익률을 보여드리면 11월 첫째 주부터 보시다시피 이수화학을 시작으로 한전기술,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 부경지엔엠 이렇게 상한가에 도달하는 기염을 토했고요. 자, 11월 2주차에는 어떻게 했죠? 7일에 폴라리스 오피스를 시작으로 2주차에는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영상을 먼저 남겨드리고 다음날 이렇게 상한가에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면서 매주 매일 상한가 종목이 지속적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11월 3주차에는 조금 약하긴 했죠. 18% 시작으로 뭐 상한가가 나오긴 했지만 매일 상한가가 나오진 않더라도 못해도 15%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는 종목들 전일 영상 남겨드리고 다음날 급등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지난주죠. 11월 3주차에는 컴퍼니 K를 시작으로 다시 상한가 랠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26%도 엄청난 상승인데 이 종목 하나가 아쉬웠죠. 하지만 오늘도 보시다시피 웰크론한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이때 이후로 못해도 지금 50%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제가 전일 영상 남겨드렸던 종목들 다 크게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번 주에도 상한가 랠리가 시작이 됐었는데요. 자, 20일 월요일에는 한국테크놀로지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었고요. 어제는 아시아 IDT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었죠. 오늘도 연달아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은 전일 유라테크 종목을 알려드렸고요. 영상에서 남겨드렸고 그대로 금이 27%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전일 이렇게 11월 30날 분명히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못해도 30% 간다. 그래서 혼자만 보세요 라고 자, 유라테크 종목 알려드렸는데, 자, 유라테크 전일이죠. 11월 29일날 이렇게 분석을 해서 충전소 테마와 전기차 충전 테마와 세송 테마를 갖고 있는 이 종목이 지금 눌려주고 있고 지금 이곳에 대한 충분히 상승의 여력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흰색 구간에서 1차 매도, 2차 매도 하면서 꼭 수익을 가져가셔라. 놓치지 말고 이 종목 공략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금일 27%. 자, 이거 잘못했죠. 죄송합니다.
자, 27%까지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챙기셨을 텐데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어떤 종목이건 제가 영상을 남겨뒀는데 그 종목의 매매 전략을 잘 못 세우겠다. 매매 전략이라면 정확한 매수 가격, 매도 가격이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을 잘 못 세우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유라테크 종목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었고, 영상에서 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종목 보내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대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가 다시 한번 종목 알려드리고 매수가와 매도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제가 보내드렸고 다시 유라테크 종목으로 수익을 거두셨을 텐데, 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어떻게 했죠? 원금 회복 전부하고 너무 기쁜 마음에 술 한잔 하셨다고 합니다. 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 수익 챙기셨겠죠. 자, 여러분들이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 안주하지 마시고 제가 왜 그 종목을 샀는지, 제가 그 종목도 알려드렸는지, 자, 왜 이곳에 매수 타점을 잡았는지 그런 부분도 명확하게 기억을 해보시면서 한 번쯤은 의심을 품어보면서 매매 전략 그리고 수익 내는 방법조차도 여러분들 걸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들이 독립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분석 방법들을 여러분들 것으로 항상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자, 이렇게 보내드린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급등단타 종목 함께 살펴봤고, 제가 딱 한 종목 추천해서 일주일에 3번 이상 상한가 가는 대박 수익 랠리 보여드렸죠. 이런 급등주 알려드리고 있죠. 당일 20% 이상 변동성을 줄, 그리고 상한가까지 가줄 시장에 강력한 이슈를 가지고 온 주도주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종목을 받아보느냐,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 급등 종목 정확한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어떻게 계속 상한가를 적중하느냐, 적중 비법이 뭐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제 적중 비법은 바로 검색기죠. 시장주도 상한가 검색기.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서 연구했고요. 결국 B랑 C, 결국 이 두 가지의 키워드를 완성시키면서 완벽에 가까운 검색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도 요즘 정말 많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도 쉽게 하실 수 있게 검색기 만드는 방법 자료 정리해 놨거든요. 여기에 키워드만 입력하시면 정말 그냥 끝이 납니다. 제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검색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처럼 변동성이 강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수익이 나는 사람은 계속 나고 있습니다. 제가 상한가 가는 종목 대박 급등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고 항상 즐거운 수익의 하루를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